이거 제가 꾸민 거예요. 머리카락을 말렸어요. 제가 항상 고데기를 하는데 고데기가 없어져. 저기 있네. 고데기도 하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머리 세팅을 다 했고 피부 정리 좀 할게요. 자, 이제 피부 정리를 끝냈고요. 안경을 쓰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갈게요. 이거 웃소를 보면서 이제 밥을 먹을 거예요. 이제 밥을 다 먹었으니까 약속 시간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게요. 지금 나왔어요. 1시 반에 만나기로 했는데 학교 앞에서 1시 반에 학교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<clears throat> 약속 시간보다 일찍 가야죠. 매너. 친구가 거의 다 도착했대요. 그래서 저기 앞에만 가면 되고, 일반 카메라가 이쁘게 나오긴 하네요. 딱 저 멀리 보면 키 큰 친구가 있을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셋이서 놀기로 했는데, 아...
여기 부드럽게 나오네.
안녕. 어.
아, 시작했다고?
<laughs> 부담 갖지 마.
시작한 지 진짜.
안녕.
그러면 이런 거야. 오늘은
영상을 킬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켰는데요.
오늘
<laughs> 옆에도 영상 찍고 난리 났어. 안녕.
인터넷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잔돈이 없어가지고 무슨 편의점 뭐 세 군데를 보면서 바꿨어요.
<laughs>
오케이, 좀 기다릴게.
이런 거를 고를 건데요. 왜냐면 마이 멜로디 그걸 뺏겨가지고. 나 얘 말고
와, 근데 진짜 마요 같아.
진짜 할 게 너무 없다.
모자 진짜 1도 안 어울려. 이런 거. 팔 같은 거.
나 이거 할까?
진짜 멋지다. 미쳤다, 미쳤다.
어, 내 안경.
이렇게 그냥 이렇게. 좀 나만 못 말라? 야, 근데 좀 많이, 이게 계속 이렇게 숙여져.
안경. 이게, 그니까.
흉터예요, 다리가.
이렇게. <laughs> 왜 카메라 볼 때마다 이러는 거야. 차라리 다른 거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짠!
짜잔. 디저트 성공.
아, 그래요.
나 이렇게 결정이야.
그리고 진동벨이 울리면 음료를 가져가기로 했고요.
애기들. 뭐 동급 같은데 우리보다 어려운데 뭔 애기 취급이야. 우리보다 어려 보이는. 애기들이 많네 이지. 캔서. 오케이.